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리의 감옥 탈출을 해볼 겁니다. 빨리 해볼게요. 가보도록 하죠.
언니 역시 잘 간다. 나보다는 원래 잘 가야지.
너무
벌써 공이다.
얘를 빼고 잘 붙었네요.
왜 이렇게 빨리? 저 선생님 이상해. 너무 빨라. 저 선생님 이제 못 따라온다.
선생님이 아니라 경찰 아저씨야. 똥방귀 경찰 아저씨.
여기서 떨어졌으면.
예, 화장실로 출발.
이 더러운 화장실. 두 번째 칸에 있다 또. 어우 더러. 그 경찰대가.
에?
그 경찰대가.
삽이 필요한데.
아니, 나머지는 다 똥방귀.
삽이 어딨지? 아니, 얘가 삽인 건 줄. 여기 있네.
누가 여기다 이상하게 놔뒀어?
너무 뜬 것 같죠? 와, 여기는 뭔가 화산지대인데 뭔가 이상한? 아니 근데 경찰 여기 아래에 어떻게 이게 있지? 어우, 오, 너무 바뀌었는데?
너무 무섭게 하는 것 같아. 네.
이쪽에서 굴러오고 나서 바로 갈게요. 바로 출발.
이제 곧 출발할 건데.
여기 왔어요. 바로 출발. 너무 멀어요. 이차. 또 바로 출발해볼게. 빨리 출발. 출발했네요. 아, 근데 여기에 또 이상한 아저씨 나온대. 방귀 똥방귀 아저씨. 여기서 좀 물러나요. 여기서 얘 돌리고 한 번도 안 죽네요. 대박, 대박, 대박. 이거 뭐야?
진짜 공 떨어져.
나 진짜 깜놀.
깜놀?
아, 근데 밖에 온도 했으면. 활자, 활자. 올라간다. 예. 엘리베이터는 이러면 떨어지던데.
언니 한 번도 안 죽었네.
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.
한 번은 죽었지, 그 공 때문에.
과연. 어디가?
죽은다.
어디가?
<laughs> 죽을 뻔했네.
어우, 깜짝. 안녕.
언니 한 번 죽었다, 이제.
두 번 죽었어.
딱 한 번. 아, 맞다.
두 번 죽었다니.
그 공 때문에.
아,
아니!
왜 이러지?
세 번 죽었다. 자, 이번 잘하면.
와. 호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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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짜,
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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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홀짜.
근데 우리가 여기서 죽으면 이제.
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.
아니야. 우리가 진짜
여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?
게임에서 우리가 진짜 이쪽이 감옥에 닫혔다면은, 와.
뭐라고?
진짜 이 감옥에 닫혔다면 진짜 우리.
진짜 이렇게 해야지. 어딨냐, 사다리, 사다리, 나의 사다리.
엄마는 근데 잘 못 뛰잖아.
어? 사다리. 사다리가 왜 없지?
있어.
있어야 하는데. 아, 여기 있는 거야? 아, 여기 있네.
당연하지.
응, 몰라.
언니 이거 한번 눌러.
뭘, 안 눌러도 돼.
저거 눌러. 저거 눌러야지 잘 되는데. 난 그래야 되는데. 근데 왜 꼭 점프해서 안 돼? 점프해서 안 되나, 언니?
오케이. 너무 멀잖아, 거리가.
아, 그러네. 여기에서 딱 걔가 화나미로 변해가지고
뭐?
그거 아르미오. 아르미오가 할 때
아! 네 번째. 다섯 번째 죽음. 가자, 가자, 가자. 흐짜, 흐짜, 흐짜. 오,
여기에서 막 뭐 나오지 않아?
원래는 나오지. 난 근데 쉬운 모드라 가지고.
어우, 드디어 올라왔네. 아, 저거 진짜 짜증나는. 튤립.
원래 나도 이쯤은 막 해. 패드로.
네가 막 한다고?
응. 이쪽은 할 수 있을걸, 점프해가지고.
어쨌든 여기 아래를 먼저 할까요?
일단 아래 먼저 해.
죽을게요. 리스폰을 하고 하면 제 눈동자는 이렇게 밝습니다.
거짓말.
맞잖아. 또 떨어졌네요.
아니, 죽어.
죽어버리겠어.
죽어라고.
응. 왜 이렇게 많이 죽어야 되지? 제 눈동자는 맑습니다.
아, 저기 언니가 죽었어.
진짜 제대로 한번 가볼게요.
언니 이거 잤지? 오케이.
한번 돌리고, 호잇!
어.
됐어요. 이제 가시에 찔려 죽으면 돼요. 됐어요.
왜 또 해?
올라가야지 이제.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
아, 그래.
근데 진짜 재밌다. 원래는 제가 엄청 못했거든요. 아, 왜 이렇게 못했어요? 여기로 가면 뭐가 나오지? 이거. 얘는 점프맵인데 진짜 짜증나는 점프맵이에요.
한 번 더 나온다.
알아. 살짝, 살짝.
꼭 한 번 더 나와.
한 번 더 나와.
탈출하기가 엄청 힘들어.
살짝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
가시가 없는데, 근데.
아, 안 돼!
가시가 없는데 어떻게 죽는 거지?
왜 죽지?
그러게. 가시가 없어, 근데.
출발. 한 번 더. One, two. One, two. 바.
근데 가시가 없는데.
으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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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
그래서 가시가 없는 거 뻔하다.
으짜. 아!
어?
아니, 왜 계속 똑같은 데서 죽지? 자, two, 똑같은 데서 안 죽었네. 일단 8분이 됐고요. 자, 그냥 유령 모드 해보고 싶다.
근데 무서워. 언니한테 무서울 것 같아.
아, 또 죽었어.
왜 계속 똑같은 데서.
시프트를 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 하이자, 하이자. 오늘 훨씬 잘 되는데 왜 시프트를 안 켜고 있었지? 이번에는 진짜 깨보도록 하죠.
왜 시프트 누르니까 잘 되는데?
됐네. 아니.
언니 실력은 시프트였어.
이 저기 구멍으로 통과.
한 번에 나온대.
이 여기 아래로 가면 뭐가.
언니 부럽다, 잘해서.
아, 요리!
알지, 요리야. 아니, 근데 왜 저 방귀 사람이 왜 계속 나와?
한번 일단 총을 얻어볼게요.
세 번 나왔어, 지금까지.
당연하지.
왜 당연하지?
일단 총을 얻고 도망칠게요. 어! 깜짝아. 이렇게 쏘면서 도망쳐볼게요.
그럼 방금 바로 터져.
저 아저씨 못 와. 끝났는데? 왜 이렇게 쉽냐?
그러게. 그러게 말이야. 언니한테 왜 이렇게 쉬워 보이지?
아니, 잠깐만, 이거를.
언니 죽어! 죽고 다시.
재설정. 응? 어를 누르고 재설정. 드디어 됐다. 가보도록 할게요.
또 이제 날라가.
아, 귀여워!
제발 거기 못해. 근데 너무 어려워서.
10분 만에 여기로 왔다는 거는.
된다고.
이게 아! 이게 뭐야?
그치, 안 되지. 이거 너무 세.
응? 아, 여기부터 다시 가야 돼? 아니네, 깼네. 한 번도 안 죽고 가보도록 할게요.
근데 언니 여기에서 계속 죽지.
여기서는 한 번도 안 죽고.
아니야, 언니 거의 맨날 죽었어.
아, 네가 그러니까 더 안 되잖아.
아, 뭔 소리야.
조용히 좀 해봐.
아니, 여기에서 거의 맨날 죽었었는데 안 죽을 리가 없잖아. 이제 조금만 더 버텨!
니 그러니까 안 된다고.
아니, 뭔 소리야. 난 응원해줬어. 이번엔 말 한 번도 안 할게.
그래, 하지 마.
떨어지네, 제가. 어. 마지막.
이건 진짜 성공! 성공!
또 걔랑 싸워야 돼.
알아.
그 밖에 있는 이상한 놈들.
진짜 빨리 왔다.
어? 친구 여기서 죽었어.
방금 어떤 사람이 죽었어.
저 사람이 이상해. 언니 이거 눌러야 돼.
안 눌러도 된다고.
왜 그건 안 눌러야 돼?
안 눌러도 되니까. 진짜 빨리 되네.
짠!
아, 죽어버렸어. 아, 다시 가. 아, 죽어야 돼.
아이고, 아쉽네.
하나는 죽고 말았다.
친구가 뺏어가면 어떡해, 근데?
못 뺏어가.
뺏어갈 수 있어.
아, 이번에.
자, 죽어라. 너 좋은 말로 할 때 가. 좋은 말로 할 때 돌아가시지. 빨리 죽어. 야! 너 그러지 말고 죽으라고! 이 빵 맞고 죽어. 이 초등이.
어, 씨.
내가 가까워지면 안 된다니까. 아, 왜 안 죽어, 저 로봇.
끝났어요. 되게 빨리 끝났네. 아, 또 리스폰 해야 돼?
차.
응? 가자. 멈춰버리네.
<laughs> 한번 놀았다.
에.
건물이랑 부딪힌다.
얘를 어떻게 내려야 되지? 에? 얘를 누르면 이게 되네? 아니야. 어? 어떻게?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? 어쨌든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